말씀으로 세상을 치유하는
할렐루야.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오늘 우리 2025년도에 봄 학기를 끝내면서 우리 강의는 지난 시간에 종강을 했고, 이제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종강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우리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귀하신 주의 이름을 영원토록 찬송합니다.
주께서 이 시대의 마지막에 뜻이 계셔서 에스라 신학원을 세워주시고 오늘 여기에까지 인도하시며 이번 학기를 잘 마칠 수 있도록 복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저들이 이 감사함을 주 앞에 아뢰면서 주께 예배하오니 우리의 경배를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찬송을 부르겠는데요. 통합 찬송가 504장, 새 찬송은 451장 예수 영광 버리사 찬송을 부르겠습니다. 주 영광 버리사 사람 되신 것 보고 너도 고난당하나 길이 잡으라. 예수 친히 십자가 지고 가신 것 보고 너도 주의 십자가 지고 따르라. 예수 너를 위하여 죽으심을 본받아 너도 남을 위하여 몸을 바쳐라. 예수 부활하셔서 승리하신 것 보고 너 승리할 줄을 믿고 싸워라. 예수 승천하셔서 영광 받으심 보고 너도 영광 받을 줄 믿고 섬겨라. 예수 다시 오셔서 상을 주실 줄 믿고 너도 참으로 도록 참고 참으라. 이제 이 시간은 우리 예배를 위해서 박윤호 장로님께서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인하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에스라 신학원을 설립하여 주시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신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특별히 감사드릴 것은 모든 학우들의 형편과 처지를 돌보시고 공부할 수 있게 도우심으로 등록 학생이 120명을 넘고 수업 참여 학생이 평균 80명에 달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멘.
또한 교수하시는 이영희 목사님에게 특별하신 은총을 베푸사 많은 사역을 감당하시는 중에도 피곤치 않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매 시간 하나님 나라의 신비로운 비밀을 깨우쳐 열정적으로 강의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심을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여.
원합기는 우리 학우들이 잘 배우고 익혀서 지식적으로 충만해졌는데 이제는 머리에 지식으로만 남지 아니하고 행하고 실천할 수 있는 살아있는 믿음의 소유자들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제 2025년도 봄학기를 잘 마치고 오늘부터 긴 여름방학에 들어가게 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학우들 무더운 여름에 건강 잘 지키게 하시고 유익한 시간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학우들이 섬기는 사역마다 지혜와 능력을 더하셔서 더욱 부흥하게 하시고 경영하는 사업장마다 번창케 하셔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며 모든 학우들 하는 일마다 형통케 하셔서 늘 감사의 기도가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9월 초에 개강할 때에는 더 많은 학우들이 참여해서 함께 공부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모두 이 땅에 머무르는 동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시간에 하루하루 세마포를 잘 준비하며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말씀 선포하시는 이영희 목사님에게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주셔서 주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서 주장하시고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2장 50절 51절 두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50절 51절 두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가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아멘. 지금 방금 읽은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을 겪으시기 직전에 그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새벽녘에 제사장들의 무리들이 몰려와서 예수님을 붙잡는 그런 과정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때 너무 분한 나머지 여기 그 중에 한 사람이라 했는데 복음서 사복음서를 전부 다 종합을 하게 되면 그림이 확실하게 그려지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은 바로 수제자였던 베드로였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의 종을 쳤다고 그랬는데 그 종의 이름은 말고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분한 나머지 칼을 빼어서 쳐버렸는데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오른쪽 귀를 쳐버려서 그 귀가 땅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것까지 참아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 떨어진 귀를 붙여주어서 낫게 하셨다는 그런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이 베드로의 행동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적으로 베드로의 행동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고 동의할 수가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왜냐하면은 사랑하는 선생님, 지금까지 함께하여 겪은 바로 잘못한 것이 없고 불의한 것이 없고 악한 것이 없는데, 죄가 없는데 그 선생님을 공권력으로 사로잡으려고 하게 될 때에 이 베드로는 정말 견딜 수가 없었고 참을 수 없었고 그래서 칼을 뽑아치게 되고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베드로의 행동에 대해서 주님이 어떻게 반응하셨는가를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주님은 아주 차분하게 베드로야, 칼을 집에 꽂으라. 그러면서 이것까지 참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여러 과정을 보게 될 때에 우리 주님이 우리가 이해할 만한 베드로의 그 행동에 대해서 결코 그것이 바르다거나 잘했다거나 이런 어떤 의미로 대한 것이 아니라 책망하시고 가르치시는 그런 의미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주님이 어떻게 반응하셨는가를 보면서 베드로의 그 행위가 왜 잘못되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베드로가 그 분노를 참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가 그 당시에 가진 것은 의분이었습니다. 의로운 분노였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분명히 주님은 잘못된 게 없는데 그 주님을 공권력으로 사로잡으려고 하는 그 대제사장의 무리들에 대해서 분노를 느낀 것이지요. 그것은 의로운 분노입니다. 그래서 의분에 그가 결국은 칼을 빼게 된 것이지요. 그런데 주님은 비록 의로운 분노라 할지라도 그게 감정적으로 억울하고 분한 그것이 표출되는 것에 대해서 주님은 별로 용납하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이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무엇으로 표현하는 거니? 칼을 집에 꽂아라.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누가복음에는 기록되지 않았으나 다른 복음서에는 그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 칼을 쓰는 것이 무엇인가? 그건 폭력입니다. 그것은 폭력이요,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는 무력으로 제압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얼떨결에 칼을 뽑게 된 것입니다. 그 뒤에 후속 수단을 전혀 생각하지 못한 채 그냥 격한 감정에 의해서 칼을 뽑아든, 그러나 그 밑바닥에 깔려있는 것은 칼을 의지해서 휘두르는 것입니다. 그것은 폭력을 휘두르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주님이 칼을 집에 꽂아라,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라고 꾸짖는 것은 세상의 일이, 땅의 일들이 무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힘의 논리로 모든 것을 풀어가는 이런 자세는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또 한 가지 생각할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주님이 아무 말 없이 땅에 떨어져 버린 그 귀를 다시 말고의 귀에 붙여 낫게 하신 사실입니다. 그건 뭐냐? 베드로가 칼질한 것을 예수님은 정반대로 마무리를 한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폭력으로 무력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지만 주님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사랑으로 해결하는 것입니다. 칼로 베어버린 그 귀를 주님이 다시 갖다 붙여 낫게 하신 것은 사랑을 보여주신 것이요. 땅의 일이 무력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모든 문제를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은연중에 베드로에게 무슨 교훈을 주고 있는가 하니, 네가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감정으로 일시적인 그런 충동으로 칼을 뽑았는데 그것이 결코 하나님의 일에 도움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이런 책망을 또 한번 들은 적이 있었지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고 그렇게 책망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대제사장의 무리가 와서 예수님을 잡는 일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영원한 구속을 이루는 하나의 과정으로서 이미 정해진 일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칼을 뽑아든다고 그래서 그 구속의 수레바퀴가 멈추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어쩌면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격정적인 순간적인 일을 생각함으로 칼을 뽑았던 것으로 나타납니다. 결론적으로 주님은 베드로에게 이 모든 일들을 종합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것까지 참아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땅에 살아가는 동안 매일의 삶 속에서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일들이 많고 더더욱이 신앙생활하면서 견딜 수 없는 인간적으로 감당이 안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지만 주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것까지 참아라. 참을 수 없는 것도 참아라. 억울해도 참아라. 비참해도 참아라. 화가 나도 참아라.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아도 참아라. 주님은 이것까지 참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당장 이 예배를 끝내고 나서 우리의 삶 속에서 베드로가 당한 이와 같이 억울하고 분하고 이해가 되지 않고 참을 수 없는 이런 일들이 닥치겠지만 주님은 고요히 말씀하십니다. 이것까지 참아라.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이것까지 참아라. 저와 여러분이 이것까지 참는 은혜를 덧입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5년 봄학기의 모든 강의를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종강 예배에 이것까지 참으라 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인간적인 의분으로 감정적으로 칼을 뽑아드는 부족한 나의 모습을 향하여 도저히 참지 못해 몸을 떠는 나를 향하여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가슴에 새겨 땅에 사는 동안 주의 뜻을 이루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이제 방학 기간 동안 학우들을 지켜주시고 다시 만날 때까지 평강을 허락해 주옵소서. 함께 하신 주의 이름을 찬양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이 시간은 서병묵 목사님, 한국에 계시는 서병묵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한 학기 동안 생명의 말씀으로 먹여주신 원장 이영희 목사님과 사랑으로 섬겨주신 교직원들 머리 위에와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힘쓰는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는 학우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로써 우리 종강 예배를 마쳤습니다. 이제 방학으로 들어가고 다음 9월 학기에 다시 만날 때까지 주 안에서 평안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